자, 안녕하세요, 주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 자, 이만 오천 원 만땅 충전을 하면 사백 킬로미터 주행 가능하다는 기아의 포르테하이브리드 엘피아이 에이치이브이 최고급형 모델입니다. 이천십이 년 유월 등록 십삼 년형입니다. 자, 사고 누유 전혀 없고요. 자, 이 차량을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포르테하이브리드 옵션 설명해 드릴게요. 전동 접이식 사이드미러, 도어 열림 닫힘 버튼, 윈도우 버튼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스탑 버튼, 엘피지 버튼 있습니다. 실주행 거리는 구만 이천칠백삼십이 킬로미터. 자, 실주행 거리 보증 가능하고요. 핸들 리모컨은 왼쪽에는 볼륨 버튼, 오른쪽에는 핸즈프리 버튼. 자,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상단에는 디지털 시계가 들어가 있고요. 그 밑으로는 순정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깨끗하고요. 후방 센서도 작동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 에어컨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가능합니다. 자, 제일 하단부에는 유에스비 억스 단자, 시거잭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봉 옆으로는 운전석, 조수석, 자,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운전석 시트에 전동 시트는 들어가 있지 않지만 시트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자, 보조석도 시트 상태는 아주 좋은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뒷좌석 시트 한번 보겠습니다. 뒷좌석도 시트가 아주 깨끗하고 사용감 거의 없고 아주 좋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트렁크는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그렇게 넓진 않지만 뭐 요 정도면 뭐 어지간한 짐은 다 실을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은 나오고 있습니다. 트렁크 상태도 아주 깨끗하게 잘 사용하셨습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겠습니다. 엔진룸도 세척이 완료되어 있고요. 그리고 사이사이 보실 때 뭐 기름때나 이런 것도 보이지 않고 있고요. 엔진 소리나 떨림 이런 것도 아주 퍼펙트하고 좋습니다. 뒤쪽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그 휠 상태가 그렇게 깨끗하진 않지만 뭐 요 정도면 그래도 양호한 편이고요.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 자, 앞쪽 휠 타이어 한번 보겠습니다. 앞쪽 휠은 뒤쪽보다는 약간 깨끗하긴 합니다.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은색이지만 전체적으로 아주 깨끗합니다. 매입 후에 광택 및 정비를 완료한 차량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헤드라이트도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고요. 안개등도 깨끗합니다. 보조석도 헤드라이트, 안개등 모두 깨끗한 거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후면부 운전석 테일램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고요. 보조석 테일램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되어 있습니다. 자, 맨 밑으로는 이렇게 후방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오늘은 포르테하이브리드 엘피아이 에이치이브이 최고급형 모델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 차량 이외에도 전 차종 보유하고 있고요. 구매대행, 비대면 탁송, 알선, 위탁 뭐 어떤 것이든 문의 주시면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